안녕하십니까, 송암여행입니다. 여기는 충남 서산시 해미면에 자리잡고 있는 해미읍성에 나와 있습니다. 잠시 한번 둘러보십시오. 서산 해미읍성은 1491년 성종 22년에 건축진 성과 큰 성입니다. 본래 성의 둘레길은 약 1800m, 성 높이는 한 5m 정도, 성 안의 마당은 약 6만 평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본래 서해안 방어진 임무를 띠기 위해서 이 성곽이 성이 세워졌는데 1866년 병인박해 때 천주교 신자들이 갖은 고통과 핍박을 당한 겁니다. 예수님 믿는 죄로 바로 이 나무 위에다가 사람을 거꾸로 매달아 놓고 핍박과 아주 고통을 준 그러한 산화된 곳입니다. 천주교 신자들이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순례의 길을 걸었던 그러한 산화된 장소입니다. 몹시 마음이 아픕니다. 우리나라에서 천주교 신자뿐만 아니라 기독교 신자 또 일반인들도 반드시 서산 해미에 오면은 이 읍성 성을 들리는 곳입니다. 아주 서산의 관광 명소로 지정되어 있어 아주 보기 좋습니다. 로마에서 교황님이 오실 때도 신부님들과 반드시 이곳 해미읍성을 들렸다 가신 적이 있습니다. 나머지 감상들 한번 해보십시오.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Thank you.